와, 안녕하십니까, 오마입니다. 아살라무 알라이쿰. 몇 도야 지금? 오후 한 시고요. 온도는 사십이 도입니다. 지금 기본 사십 도로 기본 깔고 가고 심한 곳은 오십 도까지 올라간 데도 있습니다. 어우, 더워. 지금 제 옆에는 어김없이 샤자드가 나와 있습니다.
Hi, Korea. Hi, Korea.
왜 진정성이 안 느껴지지? 진심으로. Smile. <laughs> Korea, Korea people think, oh, 샤자드 danger.
<laughs>
<laughs> No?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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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okay.
It's Pakistan.
Yeah, Pakistan style. 아, 웃어야지. 파키, Pakistani style, no smile. You know? Alright? No smile. Yeah. First time, look, no smile.
Yeah, yeah,
Assalamu alaikum, smile.
yeah, yeah.
예. 이게 인사를 나누기 전까지는 잘 웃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런 가게나 이렇게 들어가면은 외국인 봤을 때 이렇게 눈이 동그래서 쳐다보는 사람도 있고 째려보시는, 째려보진 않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어, 째려본, 왜 째려보지? 이렇게 이제 쳐다보시는 분들도 있고, 어, 제가 지금 한 두 달 정도 있으면서 그런 눈빛이 나쁜 의미는 없었어요. 처음에는 어, 그게 이제 주-, 제가 중국인이 아닐, 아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지금 나라 전체적으로 중국에 대해서 좋은 감정도 있는 반면에 안 좋은 감정을 가진 분이 엄청 있습니다. 어, 며칠 전에도 군인이 저한테 중국인 줄 알고 go back이라고, go to back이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분명히 중국인을 안 좋아하는 파키스탄인 분들도 있다. 그래서 꼭 한국인임을 꼭 밝혀야 됩니다. 사실 한국과 파키스탄이 뭐 좋고 나쁘고 그런 관계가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아요. 서로 나쁜 이미지는 서로가 아니지. 우리는 나쁜 이미지를, 파키스탄에 대한 나쁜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 그러니까 파키스탄은 한국에 대해서 나쁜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한 두 달 정도 있으면서 느끼는 게 한국 하면 nice country, 삼성의 나라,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역으로 한국 사람들이 파키스탄 사람들을 이렇게 생각한다고 얘기했을 때 엄청 당황하십니다. 엄청, 엄청 당황하고 놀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 이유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은 제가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어, 뉴스는 자극적인 걸 보도하지만 또 다르게 얘기하면 팩트만 보도를 하는 게 뉴스잖아요. 사실에 기반해서 뉴스를 보도를 해야 되니까 사실에, 사실을 기반으로 뉴스를 내보내는데 뉴스는 자극적이어야 사람들이 보거든요. 왜 자극적인 걸 낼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이 나라의, 파키스탄의 나라의 좋은 뉴스가 굳이 흥미를 안 끌거든요. 누가 보겠어요? 근데 안 좋은 뉴스가 터졌다. 뭐 폭발이 나고 안 좋은 뉴스가 터졌다. 그럼 다들 한 번씩 이렇게 들여다보잖아요. 안 좋은 미디어에서 나오는 거는 안 좋은 뉴스로 인해서 이미지가 많이 나빠졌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그렇게 좀 생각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저도 뭐 한편으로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근데 어찌됐든 사실이기 때문에, 그 폭발이라든지 그런 사건 사고가 사실이기 때문에 그걸 부정할 수 없는 거거든요. 스스로, 어, 저희 나라가 스스로 이렇게 육이오를 거쳐오면서 힘든 시기를 지내면서 다른 나라에 일도, 일도 하러 가고 오일머니 벌러 가고 그렇게 힘든 시기를 벗어났듯이, 물론 뭐 제가 그런 게 아니고 제 위에 이제 조상분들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여기도 빨리 그런 좋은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보다는 좀 더 발전된 나라였으면 좋겠습니다. No. 오늘 여기 일하는 사람이 없나? 오케이?
Okay, okay. Problem no. Pakistan. <laughs>
Nice 파키스탄.
Nice Pakistan.
파키스탄, no problem.
No problem.
더. Assalamu alaikum. Assalamu alaikum. How old are you?
십이. 음, 십이. 열두 살이랍니다. 야, 열두 살인데. No school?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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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I think always work.
Some people, some people,
And, 어. 음. 낮에도 받고 지금 한 시에도 보면은 학교는 안 가는 거겠죠?
some people eating now.
네. 야, 이게 참 문제가 있다면 있는 거고 없다면 없는 거고, 가족 입장에서는 문제가 없는 거고, 이제 외국인 입장에서는 문제가 있는 거고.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ليكم. Very hot. 어.
नहीं, बस खत्म हो गई, महीना हो गए साथ।
아차.
तू मेरे नाल यारी ला दोस्त।
음. 음. 음.
सही है।
네. 오. What?
लकड़ी
What?
छुरी दूध नहीं।
음. 아우. 오, 오, 오.
केला खानी है मशीने का।
알라피에스. 와우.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와, 차 안에. 저 쓰러지겠다, 차 안에서. 와, 그 잠깐 오는데 땀 한 바가지 흘렸네. 와. 와, 이 물 온도가, 와, 뭐 보일러 틀 필요가 없네. 보일러 틀 필요가 없어. 농담이 아니고 물 온도가요. 와, 딱 했을 때 따뜻하다가 아니라 뜨거운, 뜨겁다고 느낄 정도입니다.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자, 그러면은 저는 나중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